유닛 12 3번입니다. As we grow older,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As 하면은 뭐뭐 할 때, 뭐뭐 하기 때문에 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여기에서는 비교급이랑 같이 쓰여서 혹은 grow랑 같이 쓰여서 뭐뭐 함에 따라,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the eye lens, 눈에 있는 그 렌즈, 수정체는 becomes more yellow, 점점점 더 노란색이 되어 갑니다. 콤마하고 ing니까 얘는 분사 구문이야. 분사 구문인데 분사 구문에서 주어가 안 쓰인 이유는 앞에 있는 주어를 주어랑 똑같기 때문이라고 했지. The eye lens를 넣어서 얘기를 하려고 했더니 이 뒤에 있는 poorer color discrimination이라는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은 수정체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노랗게 된 수정체라는 거지. 그래서 they로 받으려니까 응? 이건 분사구문으로 보기에 좀 그래. 왜냐면 they eye lens의 문제가 아니거든. 이라는 그런 의견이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and it causes 라고 해석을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앞문장 전체를 받아서 점점 더 노랗게 된 수정체가 이러이러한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그래서 앞문장 전체를 받았을 때는 분사구문이라기보다는 뭐 유사 분사구문이다 이렇게 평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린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 해석만 잘하면 되지. 어쨌든 이 노랗게 된 수정체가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냐면 poorer color discrimination, 색깔을 식별하는 걸 poor, 못하게 하는 거야. 더 나쁜, 더 안 좋은 색깔의 식별을 낳습니다. 야기시킵니다. 어디에 있어서? In the green, blue, violet ends of the spectrum. 스펙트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어디 있어? Green이랑 blue랑 violet 요 사이에 식별을 잘 못하게 한다는 거야. Also, the lens's ability to adjust and focus declines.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the lens's ability, 그 수정체의 능력, 뭐 하는 능력? 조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 이제 앞뒤 조절을 하고 이렇게 수정체가 뭐 앞으로 가나? 초점을 어쨌든 맞추는 그 능력이 declines, 감소합니다. 뭐 함에 따라서? The muscles around it, 그것 주위에, 수정체 주위에 그 근육이 stiffen, 경직됨에 따라서, 딱딱하게 굳어짐에 따라서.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근육이 말랑말랑하지 않다는 거지. This is what causes difficulty. 이것이 그 어려움을 야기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의 어려움을 야기시키냐면 in seeing close objects. Close 아니야, close. 가까운 물체를 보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거야. Clearly, 명확하게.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called presbyopia. 이게 뭐 노안이라고 한다는데 노안이라고 불리는, 그러니까 가까운 것을 못 보게 하니까 이제 어른 노인이 되면 돋보기를 쓰는 거야. 그리고 콤마하고 ing 있으니까 이거 분사 구문이구나. 바꿔서 얘기해 봅시다. 그리고 이러한 노안이라는 것은 necessitates, 필요로 하게 만듭니다. Either A or B, A이거나 B이거나. Longer arms, 내 팔이 더 길게, 더 긴 팔을 요구하거나 혹은 corrective lenses, 교정 렌즈, 교정된 교정 렌즈를 필요로 하게 만듭니다. 돋보기가 필요하게 만듭니다. To complicate matters further 하고 여기서 끝났잖아. 그러면 아, 얘는 문장에 안 들어가는구나. 그러면 문장에 안 들어가는 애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했죠. to부정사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이 있는데 명사는 문장에 당연히 들어가지, 명사니까. 그지? 형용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니까 문장에 들어가지. 그치? 명사는 문장에 들어가니까. 근데 부사는 문장 속에 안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얘를 콤마하고 빼내줬어. 그 말인즉슨 얘는 뒤에 가도 상관없다는 거야. 뒤에 거부터 해석해 봅시다. The time our eyes needs to change focus from near to far. 그 시간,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꾸는 데 필요한 시간. From near to far. 가까운 데서 먼 곳으로. Or vice versa. 혹은 그 반대로. 그러한 시간이 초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수정체 이렇게 조절하겠지? 그 시간이 increases, 증가해요. 그래서 그 to complicate matters further. 그 문제가 더 복잡해지는 거야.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 근육이 막 딱딱해져. 그리고 수정체도 노래져. 그래서 막 스펙트럼도 잘 구별 못하고 막 뭔가 수정체의 막 그 근육 같은 거 막 움직임도 막 원활하지 못해. 그래서 뭐 잘 못 본다는 거야. 포커스도 못하고 막 그래. 그래서 이것들이 결국은 complicate matters further. 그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This also poses a major problem in driving. 특히나 이게 언제 문제냐면 이것은 또한 뭐 pose 하면은 제기하다, 뭐 가지다, 소유하다라는 뜻인데 이것은 또한 제기합니다. 중대한 문제점을 문제를. 뭐에 있어서 큰 문제가 생기냐면 운전할 때. Because drivers are constantly changing their focus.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들의 주의 집중, 그러니까 그 수정체가 이렇게 집중하는 거잖아. 포커스. 그들의 초점을 끊임없이 from the instrument panel. 자동차가 있으면 거기 계기판이잖아. 이게 속도가 몇이며, 뭐, 기름은 얼마 남았으며, 뭐, 브레이크 등은 들어왔으며, 이런 것들. Instrument panel에서 to other autos. 길 위에 다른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and signs on the highway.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으면 그 표지판. 자동차 안에 계기판도 봐야 되고 다른 차도 봐야 되고 그리고 뭐 이런 표지판도 봐야 돼. 이런 식으로 계속 그들의 초점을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older drivers, 나이가 든 운전자는 may miss important information, 놓칠 수 있는 거야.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놓칠지도 몰라요. Because of their slower refocusing time. 그들의 느린 재초점 시간 때문에. 얘가 초점을 여기서 이쪽으로 빨리 옮겨야 되는데 얘는 빨리빨리 못 옮긴다는 거지. 왜? 수정체에 문제가 있어서.